오디션 대본을 받았을 때 너무 작은 신우 캐릭터가 너무 매력적이었어요.
음.
좀 무대뽀 같은 성격도 있으면서 한 여자를 바라보는 순애보 같은 성격도 있고 너무 제 어릴 때 모습 같은 그런 모습들이 있었어요. 어머니한테 틱틱대기도 하고 잘 표현 못하고 그런 모습들이 저랑 너무 겹쳐 보여서 꼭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감독님이랑 미팅을 하고 나서 감독님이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같이 작품을 하게 됐는데요.
어. 음.
사실 시그널이랑은 비교 대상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시그널만의 매력이 있었고요.
네네.
제가 시그널을 처음 했을 때 제 첫 연기였어요.
아.
데뷔작이었는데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가서 열심히 연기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서 감독님이 많이 이끌어주신 작품이었고요.
네.
이 애간장 작품은 제가 하면서 너무 많이 배운 작품이에요.
아.
많이 부족했던 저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하면서 많이 늘었고요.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었고 제가 하고 싶은 연기를 할 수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서 감독님께 너무 감사합니다.
야. 진짜 늘었는지 저희가 직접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네네. <laughs>